먼저 이제 이 비를 좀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래서 파일에 new를 할게요. 그래서 여기서 사이즈 그냥 오십에 오십 정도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좀 확대를 해주시고, 요 일단은 요 색깔을 검정색으로 바꿀게요. 검정색으로 바꾼 다음에 요 사각형 있죠? 사각형, 사각 도형을 이용해서 이렇게 그리겠습니다. 검정색으로. 그 다음에 컨트롤 T를 눌러서 이걸 약간 대각선으로 이렇게 하겠습니다. 좀 길, 얇게, 더 얇게 빼볼까요? 얇게 빼보겠습니다. 길게 이렇게 대각선으로 이렇게 하겠습니다. 그리고 대각선으로 회전을 하겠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이런 식으로 사각형 그린 다음에 어느 정도 회전을 할게요. 그 다음에 어떻게 할 거냐면 요거를 에디터에 보시면요, Define Brush Preset이라고 있습니다. Define Brush Preset. 에디터에 보시면 Define Brush Preset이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이제 브러쉬로 등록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대로 해주시면 되고요. 그래서 이름은 그냥 임의의 이름으로 하셔도 됩니다. 에디터에 Define Brush Preset. 그래서 이름을 이제 많이 쓰는 거는 이름을 주는 게 좋고요. 많이 안 쓰, 아, 많이 안 쓸 것 같으면은 이름은 그냥 이렇게 쓰면 됩니다. 그래서 얘는 뭐 B 모양이라고 하죠. 이렇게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등록을 하시면 되고요. 이제 먼저 이제 할 게 뭐냐면요. 여기다가 이제 레이어, 이제 여기 비 오는 거리에서 레이어 하나 추가할게요. 비 오는 거리에서 레이어 하나 추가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이제 브러쉬가 있어요. 붓, 브러쉬가 있습니다. Brush tool. Brush tool이 있고요. 그래서 브러쉬 모양 중에 B 모양, 어, B 모양이 있습니다. 여기 보면 맨 밑에 B 모양이라고 만든 게 있어요. B 모양이라고 있어요. B 모양. 뭐 중에 B 모양이라고 있네. B 모양이라고 있습니다. 네거티브 브러쉬에 보면 맨 밑에 브러쉬 B 모양이라고 있고요. 이 상태에서 이제 요거를 이제 레이어 하나 추가해서 이제 흰색으로 찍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요 크기 조절은 대괄호입니다. 그래서 브러쉬 크기 조절. 그래서 브러쉬 크기 조절은 대괄호 이렇게 돼요.
요게 작게, 그다음에 요게 크게 해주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제 브러쉬 이용해서 요거를 찍어주세요. 이렇게. 어, 비가 너무 크다. 비가 거의 우박 수준이네요. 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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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찍어주세요. 이렇게. 그 다음에 레이, 또 얘를 눈을 감겠습니다. 레이어 눈을 감고 레이어 하나 또 추가. 또 B를 또 찍어주세요. 이렇게. 뭐 마음대로 마음대로 찍으세요. 이렇게. 눈으로 막 찍으시면 됩니다. 또 레이어 눈을 감고 레이어 하나 또 추가. 뭐 이런 식으로 또 계속 여러 개를 여러 개를 만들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이렇게. 그 다음에 또 레이어 하나 추가해서 얘를 찍어주세요. 이렇게. 레이어 추가해주시고, 그래서 좀 이제 알아보기 쉽게 이거를 비 일, 뭐 비 이, 그다음에 비 삼, 비 사. 그래서 이 레이어 이름도 바꿔주시고요. 눈을 감아주시고, 그 다음에 이제 요 김태희를 데리고 오겠습니다. 그래서 이걸로 김태희를 이동 툴로 이렇게 갖고 오세요. 이렇게 갖고 오시면 되겠습니다. 김태희 가져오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기타 도형 가가지고 커스텀 가서 여기서 뭐 말풍선 같은 거 가져오셔도 되고요. 이제 이렇게 해서 찾으시면 됩니다. 도형을 뭐 적당한 도형을 이렇게 그려주세요. 그 다음에 글자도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기야, 비, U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이렇게 해서 글자도 이렇게 배치를 해주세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제 세팅을 해주는 겁니다. 먼저 레이어 세팅부터 해서 이렇게 세팅을 해주세요. 그 다음에 이제 타임라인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그 다음에 여기를 영 점 이 초로 해가지고 이제 몇 개를 더 추가, 추가를 해놓겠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추가해놓고 이제 일 번에다가는 이제 말을 안 할 거예요. 그 다음에 비 일 번만 눈을 뜨겠습니다. 이렇게. 그 다음에 요 이 번에다가는 비 이만 눈 뜨고, 요 삼 번에는 이제 말을 할 거예요. 사 번도 말을 하면서 비 사. 그 다음에 오 번은 다시 비 일.
그 다음에 육 번은 비이. 이건 내가 구성하기 나름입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이걸 재생을 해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비도 오면서 이렇게 그 말도 합니다. 이렇게. 아니면 뭐 내가 움직이고 싶다 싶으면은 얘도 움직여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김태희도 뭐 움직이고 싶다. 이렇게 해서 김태희도 움직이게 하셔도 되고요. 그래서 요거는 내가 이제 스토리는 이제 짜기 나름입니다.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한번 스토리를 짜보시면 됩니다.